16대 9로 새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촬영한 영상 중에 배경으로 할 영상을 불러옵니다. 촬영하실 때 카메라를 고정시켜야 하고 같은 공간에 겹치지 않도록 촬영하셔야 해요. 맨 처음 시간으로 맞춰 배경 영상 위에 다른 영상을 불러오세요. 레이어 메뉴에서 미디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른 부분에 촬영한 영상을 선택합니다. 간단하게 자르고 배열할 경우 화면분할 메뉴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영상에 맞게 왼쪽으로 분할해 보겠습니다. 적당한 너비를 조절하세요. 같은 방법으로 다른 영상도 작업해 보겠습니다. 이제 재생해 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가끔 촬영 환경에 따라 경계선이 보여 자연스럽지가 않을 경우가 있어요. 직접 영상에 맞춰 자르고 테두리를 투명 페더 값을 설정해서 자연스럽게 어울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화면 분할한 것은 취소하셔야 해요. 이전 메뉴로 돌아가 크롭 메뉴를 선택합니다. 이때 영상을 배경 영상에 맞춰 크기부터 조절하면 마음대로 자르기 힘들어요. 그래서 피사체에 맞춰 크롭 메뉴에서 자르기부터 합니다. 마스크를 선택해야 테두리 페더 값을 설정할 수 있어요. 일단 조절점을 끌어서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테두리 페더 값을 주세요. 페더 값은 테두리를 투명하게 퍼지는 크기 정도입니다. 적용 완료하시고 확인하면 테두리가 자연스럽게 투명해졌어요.
이제 영상을 선택하여 배경 영상에 맞춰 크기 조절하시고 위치 이동하세요. 도 작업해 보겠습니다. 재생해보면 더욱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서로 시간이 다른 영상을 같은 시간으로 자르겠습니다. 시간 기준선을 두고 모든 영상을 자르세요. 이제 두 영상을 천천히 나타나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페이드 효과가 어울리네요. 다른 영상도 페이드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재생해 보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레이어 미디어로 영상을 불러와 화면 분할하거나 직접 일부분을 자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재미있고 개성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